그래, 너 같이 해.
합숙 같이 해야지 이거는.
그래, 그게 맞아. 그래.
봉주 집 가지 마.
다 같이 어디가 가만히 있어.
집 가지 마.
위에도 컴퓨터 있어요?
없어.
아.
여기서 하면 돼.
야, 그리고 시청자들이 계속 나 피드백 해달라고 하는데 나 피드백 좀 해줘 그럼.
병신 새끼야. 케인도 못 보고 뒤지는 새끼한테 뭘 피드백해.
아니 그거, 아니 그러니까 그거 말고 말이야.
씨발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쳐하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거 말고 말이야.
아 근데 봉준이 형은 사실 게임에 휩쓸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해야 돼?
파도야 파도.
아 파도야. 그냥 사실 bottom이 족박으면 똑같이 족박아 지는 거야.
어, 봉준이 형 파도야.
이거 뭐 어쩔 수 없어. 그냥
정글은 전에 또 말했다시피 라이너 게임이라서 라이너가 얼마나 잘 풀리면은 그만큼 많은 정보를 줄 거고 안 풀리면은 그거에 대해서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보력이 없어.
파도야. 형은 좀 더 교전에 집중을 해야 돼. 그리고 교전이 일어날 때 정글 먹어도 되냐고. 그 정글 나 이거 먹을게 이거 무조건 말해.
음.
그게 중요해.
아, 그럼 나도 말할게.
어.
아니 용을 먹잖아.
어.
근데 케인 같은 경우는 무조건 강타 싸움 하러 올 거 아니야.
무조건 벽 넘어 오지.
나도 주보리 상대로 벽 넘어가서 한번 강타 싸움 해볼까 이런 느낌인데.
어. 어.
근데 그런 콜들이 너무 없어.
아 그런 거 말해주는 거.
아니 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말해서 사용 존나 중요하잖아.
어.
근데 사용 존나 중요한데 케인 같은 경우는 당연히 내가 그래서 야 옆에 벽 봐줘 옆에 벽 봐줘 했는데 아무런 말도 없어.
음.
일단은 미드 오른쪽 부시에서 우리는 보고 있었는데 일단 글로는 안 보였어 케인을 첫 번째로.
어.
케인이 아예 안 보여.
아니야, 근데 치면서 내가 야 옆에 케인 있어 벽 봐줘 벽 봐줘 했잖아.
봉준이 형이 말하긴 했어.
그래서 내가 근데 거기서 여기서 그러면은 강타 싸움 해 이렇게 하던가 아니면은 그냥 빼
난 top에서 카메라 대치하면서 듣고 있었어.
걔는 본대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아니 근데 그때 내가 봉준이랑 용 같이 치고 있었는데 그때 내 화면이 뭐였냐면 나 아트 쪽을 쳐다보고 있었어. 그러니까 용은 어차피 오는 사람 없다고 생각하고 내 미니맵에서 아무도 안 찍혔거든.
아 시선이? 아니 근데 봉준이 형 그것만 해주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난 아트 쪽을 찍어보고 보고 있었어가지고.
그러니까 가끔 형이
음.
여기까지 붙어줘야 되는데 정글을 여기서 먹고 있을 때가 가끔 있단 말이야.
음, 음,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럴 때 이제 그 예를 들어 bottom 교전 났어. 나 이거 먹을게 이것만 해줘도 맵을 보고 아 봉준이 형 저기 있구나 하고 우리가 위치를 잡아줄 수 있어. 근데 아무 말 없이 먹고 있으면 그 까먹어.
음,
그러다가 아 여기 있어줬어야 되는데 이렇게 돼서
음,
아니면은 뭐 집 가기 전이라든지 다음에 어디로 뻗을까 오히려 물어봐 주는 게 나아.
맞아 맞아.
아니면 나 이거 해도 돼?
뭐 형이 할 거 말해줘.
아니면 나 이거 해줄까? 어어.
그러면 이제
거기서 이제 oh yes를 말해주고 난 다음에 이제 정답이 나오는 거잖아.
맞지? 그거 해줘야 돼.
그러니까 나도 얘기해도 돼?
Yes or no. 어.
매판 항상 나는 집 갈 때 여기 갈 거야라고 말해. 그리고 나서 그 이어지는 게 그 가고 나서 그러면 이렇게 해가 안 돼.
음. 맞지 맞지.
어.
그것도 맞아. 아니 집 갔을 땐 상관없는데 교전 일어났을 때 붕 뜰 때가 있어. 집 갔을 땐 콜 잘하긴 해.
음.
그건 맞아.
그러니까 내 말은 이거야. 나는 집 짓고 아래쪽으로 갈 거야 라고 항상 말을 해. 나는 그리고 집 짓고 난 위쪽으로 뻗을 거야.
음.
그러면 하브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 할 거 없으니까 그냥 캠프만 들고 위로 가.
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준단 말이야. 근데 너는 위쪽으로 갈 거야 하면 끝.
맞지?
아 진짜로. 아 억까 니 억까하는 게 아니라.
아 근데 만약에 그런 상황이 좀 많긴 했어.
어.
근데 위로 갈 거야 하고 나서 만약에 내가 그런 생각이 위로 가가지고 여기서 교전각을 볼 거면은 그런 얘기를 하겠지.
어 그래. 어.
근데 할 게 없으니까 내가 마음을 안 하는 것 같아.
응. 그럼 할 게 없으면 이렇게 말을 해줘야지.
말해줄게.
그냥 캠프 정리하고 밑으로 내려가.
그렇지 말해줄게. 그렇게 이제 말해줄게.
어, 그러니까 그런 느낌. 나도 그런 느낌을 말하는 거긴 해.
그러니까 나는 너희들한테 제시를 하는 거지 내가 오더하자가 아니잖아.
맞지, 맞지.
그래서 항상 유충 나오는데 유충 어떻게 할 거야? 그리고 용 나오는데 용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말을 한단 말이야.
그렇지. 정보공
그러면은 항상 이렇게 말하면 이제 아래쪽에서는 이제 용 하자 무조건 하자 이런 느낌인데 유충 할 거야 하면 일단 유충 하자 물어보면 일단 라인전이 존나 빡세서 대답이 없어.
인정.
아니,
아, 근데 오늘 유독 빡셌던 이유가 딱 여기서 나오긴 하네.
어.
하이브리드가 원래 말을 해주면서 유충도 하고 뭘 해주는데 말을 안 해.
어. 아 그래서 내가 말한 게 우리의 오늘 우리가 성적이 안 나온 이유가 얘가 처음부터 그냥 석이 나가 있으니까 그냥 게임 자체가
어. 맞지?
화이팅이 없어.
어.
그냥 여기 얘는 뭔가 꿍해져 있고 얘는 눈치 보고 있으니까 이게 안 되는 거야. 이해했어. 그리고 너희 둘은 그냥 계속 시블렁시블렁 거리고 있고 그리고 시블렁시블렁 거리니까 얘는 이미 속 나가 있는데 얘네들 계속 솔킬 딸고 니까 얘가 그냥 나버린 거지.
그래. 맞지? 중간에 아니 나 아칼리 했던 판인가? 나랑 봉준이 형 둘이 계속 막 어떻게든 만들려고 하는데 얘네 그냥 아무 말 없이 툭툭툭 이러고 있었다니까.
그래. 어제랑 콜 자체가 다르다니까 진짜로.
큰 틀은 잡아줘야지 하부야.
근데 그건 내가 사과할게.
아니 근데 얘가 큰 틀을 못 잡은 이유를 말했잖아. 석이 나가 있었다고. 그게 씨발 너 여자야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아, 그건 뭐, 나처럼 시원하게 말을 하던가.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말 안 되네. 너 56점인데 멘탈이 왜 56점이 아니야? 멘탈이 3점인데?
멘탈은 나갔으면 내가 나갔어야 됐다니까.
형 왜?
넌 왜?
그냥 공감 좀 해주면 안 되냐?
괜찮아?
아니 아니
고마워.
괜찮아? 나
괜찮아졌어.
아니 멘탈이 존나 아니 야 넌 근데 프로도 했던 애가 멘탈이 왜 이렇게 약하냐 근데 진짜로.
공감 많이 해주잖아.
아니.
아니지. 오히려 멘탈이 약한 기보다는 그냥 혼자 쏙썩이면서.
룰루 2에 석이 많이 나간 거야.